1사 오늘 3타수 2안타. 초구 잘 맞췄습니다. 쭉 뻗어갑니다. 이 타구 그대로 모두 바라봅니다. 담장 넘어가는 홈런입니다. 홈런 한 방으로 최고의 모습을 보여줍니다.
아, 대단합니다. 저 홈런 한 방으로 팀 분위기 확실히 바꿔놓았죠?
원아웃. 오늘 3타수 2안타입니다. 외야에 높게 뜨는 타구. 이 타구 뒤로 갑니다. 계속 날아갑니다. 이 타구는 담장을 넘어갑니다. 한 점짜리 홈런을 뽑아냅니다. 체력이 다한 투수를 교체합니다. 초구. 아, 외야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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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갑니다. 홈런입니다. 홈런! 한 점짜리 홈런을 뽑아냅니다. 원아웃. 오늘 3타수 2안타. 투수 초구 던집니다. 타자가 공을 잘 고릅니다. 볼, 원볼, 2구. 타구 받아쳤습니다. 높게 뜨는 타구입니다. 높게 높게 떠갑니다. 담장 넘어갑니다. 홈런! 솔로 홈런입니다.
정말 잘 받아쳤네요.